안녕하세요. 저는 마지막 여기 서하이럴이었네. 서하이럴 지역의 마지막 사당을 찾아서 왔습니다. 여기를 깨면 끝이죠, 이제 저는. 아, 죄송. 콧물 좀. 여기 맵으로 보여드리면 어디냐면 여기 서하이럴 여기 있잖아요. 탑에서 일로 온 다음에 이렇게 뒤로 그냥 넘어왔어. 지금 넘어오면 여기 몬스터 야영지가 조그맣게 하나 있습니다. 저 아래 평원에 있는 거라 찾기 되게 쉬울 거예요. 하고 되게 높은 지금 제가 서 있는데 이게 있거든요. 일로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앞에 절벽이 보이는데 이쪽이 원래 부서질 것 같은 돌로 막혀진 데예요, 여기가. 근데 제가 방금 뭐라 했냐면 이 폭탄 화살 있죠. 화살 중에 폭탄 화살이라고 있어요. 이걸 쏘면 그 돌 금강검 부술 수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빵 쏴서 저기 부셔놨어. 이제 제가 할 건 뭐냐면 여기서 절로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갈 생각이야. 그래서 저 부순 데로 들어가 보려고요. 저기 안에 사당이 있다고 합니다. 가보죠. 오케이. 또 어디로 오를 땐 이 세트가 또 나를 또 불타오르게 하지. 가자! 저기 보이죠? 저기? 내가 부신데? 역시 어디 오를 때 이 세트가 최고죠. 가자. 자, 슉. 최대한 붙은 다음에. 설마 지금 비 오는 거 아니지? 비 오는 거 아니지? 자, 비 오는 거 아니지 설마? 나 올라가는데 지금 비 오면 안 됩니다. 오케이. 저기죠 이제. 갑시다. 비 오면 안 돼요. 좀 치사하다. 근데 이거는 나는 들어가는 방법 알았으니까 들어왔는데 처음 온 사람은 얼마나 힘들었을 거야. 자, 저기 사당이 보이네요. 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원래 여기가 돌로 막혀 있다고. 그래서 저기서 폭탄 화살로 여기를 딱 쏴서 이제 막힌 돌을 뚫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는 들어가는 거죠. 마노라의 사당. 마노라의 사당인데 마누라도 아니고 마노라야. 지성 7번 마노라의 사당. 마노라의 사당 갑시다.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다 그러는데 그냥 보물상자만 하나 떨렁 있다고. 사실인가? 그런 착한 사당인가 여기는.
띵. 우와, 진짜잖아. 믿을 수가 없다. 저리가. 필요없음. 마노라의 사당. 마노라의 축복. 얘 축복이야. 좋은 거. 100골드? 근데 이거 먹자고 이렇게 하는 줄 알아? 감사합니다. 일단. 좋아. 열어주세요. 자, 수고수고 하셨습니다. 라는 칭찬의 메시지를 있고, 이거를 받고, 이 지역까지 끝인가? 또 어느덧 8개를 모았네요, 큐짱이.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당공략 끝.